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유부인이 두바이 이케아에 떴습니다. 이슬람교도들이 가서 기도하는 모스크를 하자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무슨 준비를 하느냐? 조명이랑 엄청 예쁘네요. 오른쪽 벽면도 보시면은 네, 제가 좋아하는 색채, 여자들의 꿈의 공간, 키친. 제가 진짜 6년 전부터 판매했던 이 아일랜드. 네, 이제 한층 아래로 내려가시면은요, 네, 생활용품들, 뭐 그릇이라든지 뭐 조명, 소소한 것들, 뭐 전구부터 해서 각종 생활용품들 판매하는 곳이 있는데요. 지나가면서 한 번씩만 보여드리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케아 저 파란색 장바구니를 판매를 하는군요. 아, 여기 오면 이제 항상 카트에 실려져 있어서 몰랐는데 판매를 합니다. 단돈 2디람이네요. 자, 한층 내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시면은요, 네, 생활용품들 판매합니다. 각종 그릇부터 해서요, 뭐 초라든지 조명, 갖가지 화분까지 해서 일상 생활용품 파는 곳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이것을 통해야지만 밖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저도 한 바퀴 쭉 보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따라오세요. 뭐 각종 음식 도구들, 조리 도구들도 팔고요. 뭐 플라스틱 통도 있고요. 각종 유리그릇에 왼쪽에 보시면은 프라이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blanket 코너, 그리고 이쪽은 소파, 방석 등도 판매를 하네요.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커튼 다는 천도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커튼을 달 수 있게 봉이라든지 각종 부속품들까지도 판매를 합니다. 저희가 전집에 사용했던 암막 커튼도 역시나 아직까지 판매하고 있네요. 아시다시피 이곳 이케아 커튼은 길이가 무려 250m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케아 커튼을 사시면 다 기장수선을 하신다고 하던데요. 이거 중동은 워낙에 층고가 높기 때문에 네, 기장수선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이케아에서 파는 커튼을 사가셔도 그냥 집에다 턱하니 걸기만 하면 딱 맞는 길이라는 점. 네, 250cm. <laughs> 2.5m. 메다. 메다 알면 최소한 40대. <laughs> 네, 발 매트 코너에서 매트 하나 살짝 샀습니다. 깔끔하죠? 매트.
다시 go go! 출구를 향하여 go go! 인조 화분도 있고요. 라탄 바구니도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조명 코너입니다. 스탠드 조명부터 해서 집에 일반적으로 필요한 LED 등이라든지 각종 꼬마 전구들까지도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집안 분위기를 위해서 조명들을 상당히 많이 설치하시는데요. 네, 정말로 하루 날 잡고 이 조명만 구경하러 다녀도 아마 한나절은 훌쩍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변기솔 보이면 살라고 했는데 오늘 웬일 변기솔이 안 보이네. 네, 이곳은 액자와 시계를 파는 곳입니다. 네, 거울도 많네요. 작년에 왔을 때만 해도 거울 코너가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오른쪽 보시면 거울도 종류별로 상당히 많이 판매하고 있네요. 우와, 이거 좋아하는데 진짜 같다. 우와. 오. <gasps> 우와, 저렇게 꾸며니까 진짜 같다, 진짜. 오, good. 식물을 파는 곳입니다. 조화도 있지만요. 네, 왼쪽에 생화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이쪽 왼쪽에 보이는 것들은 정말 다 생화들입니다. 큰 화초부터 해서 조그마한 꽃나무까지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예 이렇게 장식된, 우리 꽃다발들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네요. 두바이 꽃값이 상당히 비싼데요. 네, 이곳은 양심적인 가격. 와우, 이렇게 한 다발에 25디람밖에 안 하네요. 네, 8,000원도 안 하는 가격. 오, 착합니다. 이케아 가격 착해졌네요. 두바이의 꽃 가격이 너무 사악하긴 합니다. 오, 물주는 예쁘다. 색깔이 제 취향. 제가 좋아하는 민트. 자, 이렇게 식물 파는 코너까지 오셨다면 끝! 자, 위에 보이시죠? 위에 한번 봐주세요. 네, 체크아웃 exit 코너입니다. 이제 나가시면서 이곳 이케아의 룰 아시겠지만 내가 마음에 들었던 상품 종이에 연필로 해서 넘버 쓰셨을 거예요. 그 원하는 상품을 찾아서 이렇게 창고에서 원하는 아까 상품, 내가 필기해 놨던 상품을 박스채로 카트에 옮기신 후에 나가는 출구에서 계산을 하면은 본인의 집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시스템 되겠습니다. 나가는 출구에는 항상 used 코너가 있죠. 중고 물품을 전시해 놓는 코너가 있어서 저희는 여기 올 때마다 항상 그 코너에 들려서 혹시나 건질 물건이 있나 하고 필수적으로 들리는 장소가 있습니다. 중고 제품들 파는 곳입니다.
원래 945디람짜리 가구인데요. 475디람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색깔은 진짜 제가 좋아하는 색깔. 싱크도 50% 세일합니다. 그러니까 쇼룸에 전시되어 있던 것들을요, 이렇게 싼 가격에 여기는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면 알죠. 음식 빠지고 되게 불편하거든. 예쁘다, 색깔이. 자, 이렇게 중고 second hand 물건 파는 곳까지 보셨다면 이제 바로 출구로 나가시면 됩니다. 네, 저도 오늘 산 그릇과 변기 청소솔을 계산한 후에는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여기서 나간다고 끝은 아닙니다. 왜? 나가고 난 뒤에는요, 제가 너무 사랑해하는 단돈 1디람의 아이스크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스크림까지 드셔야지만 이케아 쇼핑이 끝난다는 점. 자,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더 멋진 곳에서 만날게요. 안녕!